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친국어입니다. 실전행동 강령입니다. 마지막 약속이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미친국어 파이널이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년 압축 강의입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이미 제 커리큘럼을 타온 학생들은 이거 듣지 마세요. 그냥 평행증 들어. 차라리 평가행동 증명 이간 모의고사 들으시고, 이거는 선생님 저 정말로 뭐 구모까지 열심히 했는데 시험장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남는 게 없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죠? 국어 공부라는 방법이 있나요? 국어 공부의 방법이 있는 건가요? 이런 의문이 드는 친구들을 위해서 마지막 정말 클리닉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구원 강의. 그래서 시험장에서 어떤 약속이 있었어야 이렇게 행동을 하고 확실히 선지가 제껴지고 확실히 선지가 손을 흔드는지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읽는지는 당연한 거고 어떻게 푸는지까지, 어떤 문장은 어떻게 처리하고 어떤 선지는 어떻게 처리한다, 이런 동작들을 다 가르쳐주는 딱 4회짜리 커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정말로 정말로 실전에서 약하던가 아니면 기출 분석을 지금까지 이상하게 해온 친구들한테는 정말 좋은 강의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아시겠죠? 평가행동 증명은 일단은 등급 무관하게 모두에게 필요한 공부였다면, 요 실전행동 강령은 요번에 처음으로 런칭된 강의입니다. 근데 요걸 왜 제가 처음으로 런칭했냐면요. 작년까지 파이널인데도 기출 분석이 아예 안 돼 있는 채로 오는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전 좀 충격이었습니다. 잘못 공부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제가 이런 말 하긴 정말 싫은데 제가 아직도 작년에 기억나는 친구 한 명 있어요. 그 친구는 정말 멀리서까지 왔는데 대치동으로. 그러니까 그냥 동네에 있는 학원에 다녔대. 동네에 있는 학원에 다녔는데 기출을 기출대로 공부를 안 한 거야. 그러니까 동네 학원에서 그냥 하라고 하니까 정말 하라고 해서 했는데 너무 옛날 방식의 공부를 해왔고, 그리고 EBS를 할 것도 그냥 뭐 요약해주고 요약 연습? 막 그런 거 하다가 온 친구가 있어요. 그런 친구들 보면서 야, 정말 양심 없는 선생님들도 많고 너무 애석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 거지. 지금까지 지나온 시간들이 너무 좀 아깝고, 그래서 너무나도 잘못 공부한 친구들이 꽤 많이 보여서, 그래서 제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마지막 구원의 강의, 마지막 교정 강의로 하나를 런칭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요 강의를 새로 런칭을 합니다. 마지막 약속이라고 돼 있죠. 뭔가 안 된 친구들, 뭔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요걸 꼭 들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또. 일단은요, 4등급, 그러니까 요런 질문이 많을 것 같아요. 평행증이랑 실행강 중에 뭐 들을까요? 일단 4등급 이상이라면 평가행동 증명, 그 이간 모의고사를 추천합니다.
근데 저 근데 실행강도 듣고 싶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평행증을 추천하지만 실행강도 듣는 거 괜찮습니다. 정말 마지막 정리로. 괜찮고, 근데 5등급 이하라면 무조건 실행강 먼저 들으셔야 됩니다. 다시 4등급 이상은 실행강도 좋고 평행증도 좋은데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평행증을 조금 더 추천할 뿐이고, 근데 5등급 이하는 평행증이 아니라 실행강부터 들어야 돼요. <laughs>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제가 추천 대상을 나열을 해놨고요. 분류해드렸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5등급 이하야. 실행강 들어. 실행강 4회 수강하고 나면 종강하고요. 이제 평행증으로 합류하는 것도 이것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마지막 완성 단계이자 마지막 교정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국어 공부를 해왔든 상관없어요. 여기서 잘못 공부한 친구들은 교정을 마지막으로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니, 목이 꺾인 채 들어갈 거야? 목 꺾여 있으면 목을 바로 다시 우두둑 이 도수치료하고 들어가야죠. 그래서 교정 단계고요. 기출 분석을 해서 여기서 완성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발휘됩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된 친구들은 꽤 있는데 이걸 못해요. 그러니까 실전에서 써먹질 못해. 완성시킨 애들은 막 마더텅 막 3회 했어. 그 다음에 마달 5회도 했어. 근데 이게 안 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출을 N회독 했어도 결국 본인이 이 연결을 해놓지 못하면, 교집합으로 정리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냥 기출을 많이 본 사람으로 남아버려요. 이게 안 된다. 이게 안 된다고. 발휘가 안 돼요, 시험장에서. 그래서 이건 진짜, 진짜 대형 사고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열심히 했는데 이게 안 되는 친구들이 딱 그런 말을 하죠. 국어는 재능이야. 아니, 재능이 아닌 과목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냥 1등급은, 국어 1등급은 선택받은 애들만 받는 줄 알아요. 그런 말을 하고 다녀요. 아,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그 친구를 탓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이런 방법을 알려준 사람이 없었을 뿐이지 본인 고집도 있었겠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제가 정말 말씀드립니다. 이거 뭐 못했어도 돼. 막 3회도 못했어도 됩니다. 발휘하면 돼요. 발휘하고 싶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약속이 돼야 돼. 발휘하려면 약속이 돼 있어야 돼요. 약속을 행동으로 동작할 수 있는 사람이, 이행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시험 점수 잘 받는 거예요. 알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laughs> 평가원 행동 증명 OT에서 다른 영상에서 이미 제가 띄워놨었던 건데 한 번만 더 볼게요. 님들 수능 얼마나 떨림? 썰 좀. 현역이겠죠? 경험이 없으니까. 개씨 폭망하는 경우가 흔한가요?
네, 적지 않습니다. 정실어가 망하는 이유. 제가 앞에서 말했죠? 발휘하지 못해서라고? 수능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일련의 썰들이 다 제가 아까 말했던 이걸 발휘하지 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실전에서 못 써먹는다니까. 실컷 공부해놓고 실컷 지문 많이 봐놓고. 그러니까 이러지 못하면, 발휘하지 못하면 그냥 도로에 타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행동, 행동 얘기하는 거예요. 제 모든 커리에 행동이랑 워딩이 다 들어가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썰 풀고 싶지 않으면 <laughs> 우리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행동 강령을 갖춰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열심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열심히가 중요한 게 평가원은요, 열심히 한 친구를 좋아하지. 좋아하는데 결국 시험 당일날 증명하는 사람들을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했죠. 실전에서 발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써먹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흐리멍텅하게 굴지 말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국어는 믿음이 아니야. 가끔 이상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믿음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아, 나 기출 막 5회독 했어. 나 기출 5회독 했으니까 잘 나오겠지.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 기출을 한 번만 봤어도 그 기출 간의 연결성, 아, 이런 기출, 이런 기출, 이런 기출 같은 상황이네. 이런 상황에는 이렇게 행동하고 시험장에서 동작해야지. 이 약속이 체화된 친구가 잘 보는 거지. 그냥 나 기출 5회독 했으니까 잘 보겠지. 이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아무것도 없이, 자신의 무기가 아무것도 없이 흐리멍텅하게 굴지 말고요. 명확하게 약속합시다. A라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대응하기로, 이렇게 읽기로, 이런 지문은 이렇게 읽어나가기로 약속을 좀 하자고요. 아, 진짜 답답해서 그래. 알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앞에서 이것도 평행증에서도 같은 PPT긴 해요. 그러니까 등급 무관이에요. 이 공부도 사실은 등급 무관입니다. 근데 5등급 이하 친구들은 꼭 들어야 된다는 그 필수 <laughs> 조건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1월에서 8월은 뭐 다들 뭐 본인 각자 좋아하는 인강쌤 듣다 와도 됩니다. 이건 취향 차이죠. 취향 차이인데, 그래서 1, 2등급의 공부가 따로 있는 거고 3, 4등급의 공부가 따로 있는 거고요. 노베이스의 공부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근데 9월에는 실전 연습 및 약속을 모두가 한번 복기하고 정리하고 이제 확인하는 작업을 꼭 해야 됩니다. 이 마무리 작업이거든요. 마지막 포장을 잘 해야죠. 포장 잘해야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9월부터는 실전 행동 강령 요 커리 매우 매우 추천드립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강의 소개인데 2024 수능, 2025 6월, 2025 9월을 기반으로 수업합니다. 딱 3개년, 3개년이래. 3회 기출을 통해서 작년 수능과 이번 6월과 이번 9월에 이런 행동, 이런 상황들이 겹쳤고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대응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걸 약속으로 만들어 놓자, 체화를 시켜 놓자, 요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인문, 과학, 사회, 현대시, 현대소설, 고전시가 고전소설은 갈래마다 필요한 태도와, 갈래마다야, 필요한 태도와 행동을 총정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24 수능의 인문과 25 6월의 인문과 25 9월의 인문끼리 쫙 모아놨더니 어이구, 이런 행동을 요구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요. 그러면 그런 행동을 요구하니까 우리는 약속을 해놓고 시험장에서 발휘하면 돼요. 알겠죠? 이건 정말 가성비가 좋은 수업이 될 겁니다. 현대시도 그렇고 현대소설, 고전시가 고전소설, 다른 기출들도, 독서 기출들도 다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갈래마다 필요한 태도와 행동을 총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강의 진행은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2024 수능을 분석을 해요. 분석하는데 그냥 글 읽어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위치에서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될 때 또 우리 이전 기출에서 배울 수 있는 또 유사한 기출로 이런 태도와 행동을 연습을 해볼까까지도 제가 드립니다. 알겠죠? 다시 2024 수능에서 A라는 것을 요구했으면 그 A라는 걸 요구하는 다른 유사 기출로 여러분들은 체화하는 거예요. 이걸 마지막 작업으로 하겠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정말 후회 안 할 겁니다. 이거 정말 얻어가는 게, 배워가는 게 정말 많을 거예요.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2024 수능 분석, 2025 6월, 2025 9월까지 쫙쫙쫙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요것도 인강 및 학원 스케줄이에요. 실행강은 여러분 요거는 아까 평행증은 포텐에서 안 팔아? 포텐에서 못 팔아요. 근데 요거는 포텐에서 런칭합니다. 알겠죠? 포텐에서 런칭하니까 이거는 원래 듣던 친구들, 포텐으로 듣던 친구들은 이거 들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포텐 친구들은 이번에는 다시 라이브는 안 해요. 라이브 수업은 굳이 안 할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일단은 학원 친구들 먼저 말씀드리자면 요 금요일 저녁 대치 예섬이 실전행동 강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중계 러셀 점심반, 오후 2시부터 시작하는 반, 메가스터디 러셀 중계에서 실행강 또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학원에서 하고요. 그래서 인강은 이제 9월 15일 날 업로드 되는데 학원은 9월 13일 금부터 순차 개강합니다. 그래서 9월 13일부터 이제 개강을 하는데, 뭐 물론 구모 시행주에 와도 돼요. 오면은 해설 강의를 할 겁니다. 9월 해설 강의를 할 거니까, 그러니까 실전행동 강령부터 듣고 싶으면 9월 13일 그 주부터 오시면 되고요. 근데 그 전주에 오셔도 됩니다. 전주에 오셔도 돼요. 그때는 구모 해설을 하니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일단은 라이브 없다 그랬어요. 라이브 없고 인강은 녹화 강의로만 제가 올려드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총 4주 컬이고 1, 2, 3주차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진행될 거고요. 4주차 때 총정리가 들어갈 거예요. 혹은 여기 1, 2, 3주차에서 이 강의가 조금 밀리면 이 4주차를 이용을 하겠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전 행동 강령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학원 등록은 뭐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인강 구매하신 분들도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현강 학원은 대치예섬과 중계 러셀입니다. 부천 러셀 없어요. <laughs> 부천 러셀 없고요. 그다음에 인강은 포텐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 인강으로 들으실 분들은 포텐으로 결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요 실전행동 강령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EBS 파이널이 개강을 해요. 그래서 이 파이널 패키지로 사시는 분들은 그냥 실행강 듣고 나서 EBS 파이널도 같이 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우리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어가 실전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이고요. 작년 수능에서 국어 만점자는 60명밖에 안 돼요. 수학의 10분의 1 수준이에요. 10분의 1 수준. 그 정도로 국어가 실전에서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한 행동과 약속을 취해 놔야 됩니다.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 결과는 준비된 자의 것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나 기출 여러 번 봤으니까, 나 잘 읽어놨으니까 성적이 오르겠지? 아니에요. 그런 막연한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 타이트하게 준비된 자들이 실전에서 잘하는 법이에요. 알겠죠? 우사인 볼트는 9초 뛰려고 4년을 준비하는데 우린 80분 잘 보려면 그 정도 준비는 해놔야죠. 알겠죠? 미친 국어였고요. 우리 수업에서 봅시다. 감사합니다.